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도 한번 인사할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여러분, 전 세계 인구가 몇 명 정도 되는지 아세요? 2025년 기준으로 제가, 챗GPT한테 물어봤습니다. 몇 명이나 되는지. 82억이라고 합니다. 82억. 저는 80억으로 생각했는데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82억의 인구를 그 사람들이 동전 100원짜리를 하나씩 다 가지고 그 동전을 다 모아놓고 거기서 표시해놓은 동전을 하나 찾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에게 그러니까 100원짜리 동전이 82억 개가 있는 겁니다. 저것도 이제 챗GPT로 만든 건데, 예, 저기서 이제 표시 있는 그걸 찾으려고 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이. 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숨은 그림 찾기 하다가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아서 포기한 적 많지 않으신가요? 네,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뭔가 일을 하다가 좀 잘 안 되면 쉽게 포기하고, 또 이 일이 좀 힘들면 나중에 해야지 하고 이제 그냥 놔두고 그런 편함을 추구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일도 그렇고 또 교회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도 열심히 일을 하다가 누군가의 한마디 때문에 상처를 받으면 내가 왜 이런 욕을, 이런 소리를 들어가면서 일을 하지? 하면서 그 사람이 이제 원수처럼 미워지게 되고 일하기 싫어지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 한마디 때문에 일을 안 하게 되고 멈추게 되는, 그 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다른 사람이 내가 열심히 하는데 알아주지 않는다고 또 이렇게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보상을 받지 못할 때에도 시험이 찾아오게 되죠. 이런 시험을 당할 때에 우리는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심각한 것은 이런 시험이 찾아왔을 때 내가 성숙해져서 이것을 잘 견디고 극복해야 되는데, 아, 나 그러면 이제 여기 교회 안 다녀 하고 떠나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부 사역을 할 때 거기가 좀 역학, 지하철과 가까운 곳이어서 1년에 한 대여섯 명 정도 전도를 하지 않았는데도 청년들이 항상 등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들 중에서는 새 가족들이 이제 왔는데 다른 곳으로 먼 지방으로 이사가는 청년들을 제외하고는 새로운 청년들이 와서 몇 주 다니다가 안 나오고 몇 주 다니다가 그냥 교회를 떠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우리 청년부가 참 분위기도 좋고 친절하게 대해주고 하는 것 같은데 왜 새 가족들이 이렇게 적응을 하지 못할까? 교회가 사랑이 더 넘치고 또 은혜로우면 누구나 교회에 잘 머무를 텐데, 정착을 잘 할 텐데, 그런데 청년들이 떠나는 걸 보면서 무엇이 부족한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사랑과 은혜가 부족해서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은혜롭고 아무리 좋은 교회라고 해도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예상치도 않은 곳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시험에 들게 될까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또는 내 생각과 다른 일들이 일어날 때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실족하게 됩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나의 옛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것이죠. 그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죽은 사람은 상처받지 않습니다. 나의 옛 자아가 죽어 있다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면 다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나는 흔들리지 않죠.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죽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해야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열심히 기도해야지, 또 말씀에 순종해야지 은혜 받고 결단을 하지만 돌아서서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니 손해인 것 같습니다. 순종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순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또 쉽게 포기하게 되죠. 이렇게 우리는 수없이 기도도 포기하고 순종도 포기하고 사랑도 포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처음에 동전 그림을 보여드렸는데 우리 사람이 저 우주에서 본다면 이 82억의 이 사람을 볼 때에 여럿이 모여 있긴 하지만 멀리서 바라본다면 그 우주에서 보면은 보이지 않는 티끌과 같은 존재죠. 그 82억 중에서 한 명, 나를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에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 근데 그 먼지 같은 우리를 하나님은 관심 가져 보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한번 선택하셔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사복음서 중에서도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라는 그 계명을, 새 계명을 주실 정도로 사랑에 대한 메시지가 강력하게 나타나는 곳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이 요한복음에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태초부터 시작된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복음송에도 이런 노래가 있죠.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아멘. 태초부터 사랑이 시작되었는데 지금도 그 사랑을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죠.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한 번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 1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저 말씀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태초부터 예수님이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 어디서 많이 좀 들어본 것 같은 말씀 아닐까요? 아닙니까? 창세기 1장, 1장 1절에도 비슷한 말이 나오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주어부터 나와야 되는데 이 부사가 나온다는 것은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앞에 나오는 거죠. 태초에 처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 말씀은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에 돌아와 보니 성전이 다 무너지고 성벽도 다 회파되고 그리고 그들의 그 일상의 삶들이 다 무너진 것을 보면서 절망에 빠져 있을 때에 그들에게 이 창세기 기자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너진 성벽과 그리고 성벽과 성전과 성벽과 잃어버린 삶의 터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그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말씀이 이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창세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태초에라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는 베레시트이고 또 헬라어로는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저 헬라어는 엔 아르케라는 단어인데요. 우리나라 말로는 똑같이 그 태초에라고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아르케라는 단어는 그 의미가 처음, 시작, 기원, 태초 이런 단어를 가지고 있지만 그런데 이 창세기에서 나오고 있는 이 베레시트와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 엔 아르케는 그 똑같은 태초이지만 그 좀 이렇게 해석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요. 시간적인 개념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는데요. 베레시트는 우주와 만물 그리고 시간과 인간의 시작 등을 나타내는 시간이 이제 여기서부터 창조가 시작되었다라는 시간적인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엔 아르케라는 단어는 시간과 공간이 창조되기 전 아무것도 없는 그 시간 이전의 그 어떤 개념인 거죠. 그래서 초시간적인 개념입니다. 시간을 초월하는 개념인 거죠. 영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엔 아르케라는 단어가 베레시트라는 단어보다 더 이전, 훨씬 이전의 태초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하는 것은 이 창조하기 시작하는 그때가 바로 베레시트고 하나님이 존재하신 그 시간은 시간으로 잴 수 없는 영원의 시간을 말하는 것이죠. 바로 이 예수님은 말씀으로서 그 영원의 시간에 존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절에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고 하는 이 말씀은 여러분의 성경에 보시면 각주에 보시면 그 로고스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헬라어로 이 로고스라는 말의 뜻이 말씀, 계산, 또 우주의 질서, 법칙 이런 다양하게 의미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헬라, 그 당시에 이제 헬라인들은 로고스는 이 세상을, 그 모든 만물이 로고스에 의해서 지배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절대 이성, 절대적인 어떤 초월 절대자, 그런 절대자에 의해서 그 우주의 법칙에 의해서 이 세상이 다 지배를 받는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어떤 개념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로고스는 이 세상에 의미를 넣어주는 이성이고 세계의 질서를 만드는 원리이며 세계를 완전한 질서 가운데 진행하게 하고 그 진행을 지속시키는 힘이다. 그렇게 그 헬라 사람들은, 헬라인들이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로고스 하면 절대적인 어떤 것, 뭔가. 그런데 이 사도 요한은 그런 헬라인들의 그 용어를 가지고 왔지만 그 로고스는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서 존재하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 바로 예수님이 너희들이 믿고 있는 너희들이 절대적인 존재라고 생각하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인격적인 그런 개념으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로고스이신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우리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여기서 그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여기서 함께 계셨다는 이 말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서로서로 분리되어서 각각 독립적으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함께 하시고 언제나 소통하시면서 교제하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분리될 수 없고 시간이 시작되기 전부터 언제나 함께 교제하는 분이셨다는 거죠. 교제한다는 것은 대화를 통하여 관계가 친밀해지는 것이죠. 서로를 잘 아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제하는 것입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서로 교제하시면서 하나가 되어서 모든 사역에도 함께 사역하시듯이 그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들려질 때에 또 내가 말씀을 읽을 때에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여 주세요. 내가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는 거죠. 그냥 통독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예배 참석하는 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또 하나님도 우리의 속마음을 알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그렇게 서로 대화를 해야 되는 것이죠.
교제는 대화하는 것이고 서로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사랑은 교제할 때 시작됩니다. 여러분, 교제하지 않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담의 범죄 이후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노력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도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혼할 때는 사랑이 영원할 것 같지만 인간의 사랑은 유한합니다. 펌프질을 계속하면 물이 나오지만 이 펌프질을 쉬면은 물이 끊기듯이 사랑의 물도 계속 펌프질을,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은 태초부터 시작되었기에 시간을 초월하는 사랑, 영원한 사랑입니다. 쉽게 사라지는 그리고 쉽게 없어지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에 일시적인 사랑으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사랑으로, 그 무엇도 바꿀 수 없는 초월적인 사랑으로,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셨던 예수님은 창조 사역에도 함께 하셨습니다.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창조 이 사역에서 창세기 1장, 2장에 나오는 그 창조 사역에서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그 사역에 보조로 어떤 도우미로 참여하신 것이 아니라 주체적으로 창조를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지은 것이 하나도, 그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님이 없이는 된 것이 없다. 예수님이 계셔야만 이루어진 것이다. 왜 그렇게 말씀하고 있냐면, 요한 사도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창세기 1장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모든 그 창조 과정에서 다 이르시되라는 말씀이 선포됩니다. 즉 예수님을 통하여 그 창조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말씀으로 모든 만물들이 다 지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그 작품들에 새겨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작품들마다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새겨져 있기에 하나님의 창조 행위는 사랑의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빛을 만드시고 하늘을 만드시고 땅을 만드시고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볼 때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창조 중에서 하나님의 창조, 그 걸작품 중에서 최고의 걸작품은 바로 사람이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유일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 사람에게만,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잘 돌보고 가꾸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청지기 사명을 주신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모든 자연을, 환경을 잘 보호하고 지키고 돌보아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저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걸작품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사람의 말을 존중하고 인정해주고 존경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무엇보다도 나 자신에 대해서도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아들이다, 딸이다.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유일한 존재다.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걸작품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그렇게 존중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는 걸작품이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이다 라는 마음을 늘 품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늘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죠. 누군가가 나에게 칭찬을 해주면 기분 좋아서 자존감이 막 올라갑니다. 근데 누군가가 나의 잘못을 지적을 하거나 험담하거나 욕설을 말하거나 또는 꾸지람, 잔소리, 책망 이런 부정적인 말들을 듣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자존감이 계속 떨어지죠. 근데 이런 부정적인 말들이 반복적으로 계속 이루어지게 되면 정신적인 문제를 겪게 됩니다. 정서적인 문제를 겪게 됩니다. PTSD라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게 되는데요. 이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같은 이 정신질환은 어떤 그 증상을 나타내게 되냐면 저 사람, 나에게 부정적인 말을 했던 사람과 비슷하게 생긴 사람만 보더라도 그 이미지의 사람만 봐도 마음이 막 불안해지고 막 피하고 싶고 두렵고 그렇게 됩니다. 또 이 일을 했을 때 한번 그 안 좋은 추억이 있으면 비슷한 일을 겪을 때 심장이 뛰고 손이 떨리고 악몽을 꾸게 되는 이런 정신적인, 정서적인 질환을 갖게 되는 거죠.
자존감이 하락되고 우울증과 불안장애와 자기 비난과 죄책감이 증가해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이 꼭 칼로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말로서도 이렇게 우리가 사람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하나님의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서로에게 상처 주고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그런 부정적인 말들이 오가는 불평의 말, 부정적인 말, 공격하는 말, 그런 말들, 절망적인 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을 바라보면 우리가 희망을 찾을 수 없고, 그리고 죽음과 그 어둠이 우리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캄캄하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 세상에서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소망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의 빛을 비춰주시기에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세상의 소망이 되신 이유는 예수님 안에 <clears throat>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은 우리를 죽이고 우리를 무너뜨리지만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여기 생명이란 단어는 <clears throat> 헬라어로 조에라는 단어입니다. 그 육체적인 생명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초자연적인 생명, 즉 영적 생명을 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절대적인 생명, 영적 생명을 말하는 거죠. 이 생명은 예수님을 통하여 일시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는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 <clears throat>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이 영원한 생명, 영적 생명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생명을 공급해주는 유통업자가 아니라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이 예수님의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그 나무로부터 올라오는 모든 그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듯이, 생명을 풍성하게 맺게 되듯이 주님과 함께 있으면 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즉 예수님에 대해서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빛이 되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추되라고 그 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비추되라는 이 단어는 그 헬라어로 파이노라는 단어인데 현재 시제이고 능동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현재 시제는 동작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빛이 비친다는 것이 그냥 일시적으로 딱 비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 비춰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사랑의 빛을 우리에게 계속 비춰주십니다. 소망의 빛을 계속 비춰주십니다. 구원의 빛을 계속, 그 치유의 빛을 우리에게 계속 비춰주신 거죠. 그 생명의 빛이 우리에게 계속 비춰지기에 우리는 그 희망 가운데 생명력 안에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빛은 세상이 창조된 때부터 쉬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비춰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세상에 자기를 나타내지 않으신 때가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이 빛이 어둠 가운데 비쳤을 때에 그런데 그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깨닫다라는 단어도 조금 우리가 좀 자세히 좀 봐야 되는데요. 카텔라벤이라는 이 단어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깨닫다라는 뜻도 있고 또 정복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그 각주를 자세히 보시면 각주가 있는데요. 깨닫지 못하더라라는 이 말이 어떻게 또 번역이 되어 있냐면 이기지 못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이 비쳤는데, 어둠 가운데 비쳤는데 이 빛이 왔는지 안 왔는지, 빛 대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어둠이 깨닫지 못합니다. 죄악이 가득하기 때문이죠. 또 다르게 해석한다면 빛이 비치기 때문에 어둠이 이기지 못한다. 어둠이 버틸 수 없다. 죄악이 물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두 가지 다 해석이 가능한데요. 요한복음에서는 <clears throat> 이 두 번째 믿음이 이긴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볼 때에 이 빛이 비칠 때에 어둠이 이기지 못한다. 이것이 좀 더 맞는 해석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시적인 생명이 아니라 유한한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조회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어둠 속에서 깨닫지 못하고 늘 이기지 못하고 실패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그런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사랑의 빛을 비춰주셔서 어둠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그 빛은 사랑의 빛, 생명의 빛, 소망의 빛입니다.
빛은 우리를 따뜻하게 하고 우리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앞길을 비춰주십니다. 그 빛 되신 예수님께서 어둠을 뚫고 이 땅에 들어오심으로써 우리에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어둠 속으로 내려오셔서 그 어둠을 이기시고 사랑의 빛을 비춰주신 것처럼 우리도 빛 되신 주님 안에 거하여서 주님이 주시는 그 빛으로 세상을 비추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